대전MBC 라디오 삼팔삼공 상담실 본격적인 상담에 앞서서 오늘은 치과 치료의 건강보험 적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바른길 치과 정기룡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치과 진료 대부분이 건강보험이 적용이 안 되잖아요.
네네.
뭐 비보험 진료라고도 하는데, 하지만 이 치과에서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진료 역시 또 있잖아요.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적용되는 거, 건강보험 적용되는 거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스케일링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음.
이게 스케일링 시술을 받으러 치과에 가면 예전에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서요.
네.
대부분 몇만 원 정도의 비용이 어, 실제로 발생을 했죠.
네.
그런데 이제 현재는 한 일만 원대의 비용으로 스케일링 비용을, 스케일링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건강보험 적용이 돼서 그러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을 건강보험공단에서도 광고를 많이 하고 치과에서도 치과 홍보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을 광고를 많이 해서요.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스케일링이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는 사실은 모두 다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스케일링이 건강보험 적용된다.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횟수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또 모를 것 같아요.
네.
이게 이 보통 스케일링을 치과에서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권유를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스케일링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런데 이게 받을 때마다 뭐 두 번, 세 번 다 적용이 되는 건 아니겠죠?
네. 네, 건강보험에서 보장해주는 스케일링 횟수가 정해져 있는데요. 일 년에 딱 한 번뿐입니다. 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어, 삼백육십오 일 내에 딱 한 번만 건강보험으로 스케일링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올해 십이월 일일에 스케일링 시술을 받았다고 해볼게요.
네.
그런데 뭐 칫솔질을 잘 하지 않아서 치태랑 치석이 금방 생겼다고 해서 내년에 일월 이일에 치과에 다시 가서 스케일링을 받는 경우에 그러면 지금 한 달밖에 안 됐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건강보험 적용이 될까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일 년에 한 번인 거니까.
네. 그렇죠. 이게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어, 네.
이게 스케일링 받는 시기와 시기 사이의 기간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단지 일 년에 한 번 스케일링 건강보험 적용 기회가 있는 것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일 년이라는 기간 안에 한 번만 되는 것입니다.
네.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스케일링 시술 일 년에 한 번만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이런 스케일링 시술은 건강보험이 가입돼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다 적용이 되는 건가요?
음, 건강보험 가입이 되어 있다면 모두 다 스케일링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어야겠지만 제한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나이인데요.
음.
고등학생의 경우는 이미 영구치가 모두 다 맹출을 했고 어찌 보면 성인과 비슷하긴 하잖아요.
네.
그런데 고등학생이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 시술을 받을 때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아, 안 되는군요.
네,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스케일링의 조건이 나이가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이로 따져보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생일이 지나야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것이죠.
음, 중고등학생은 영구치 맹출한 지 몇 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치아랑 잇몸 관리 더 잘해줘야 되지 않을까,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만 십구 세 이상 성인만 가능하다는 거죠.
네네.
조금 보험 적용 범위가 더 넓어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이제 초등학생은 그렇다고 치더라도요. 중학생부터는 스케일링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음, 네.
이제 만약 그렇게 된다면 학생 때부터 스케일링 시술을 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럼 결국 이건 전 국민 구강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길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일찍 일찍 습관을 들여놓으면 좋은 거니까요.
네네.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과 치료 중에서 먼저 스케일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초중고등학생은 대상이 아니다라고 스케일링에 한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학생이 건강보험의 대상이 되는 치과 치료도 있겠죠?
네, 대표적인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치아 홈 메우기라는 예방 치료이고요.
네.
다른 하나는 레진이라는 충치 치료입니다. 어, 그러니까 학생들은 잇몸 질환보다는 충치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크니까 건강보험에서는 충치에 대한 보장을 해주는 셈이죠.
음, 예방치료격인 치아 홈 메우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건강보험 적용이 되고요.
네. 네.
이거는 어떤 치료인 거죠?
어, 충치는 대부분 치아의 씹는 면에 있는 움푹 패인 곳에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움푹 패인 곳을 잘 닦아줘야 하는데 이게 생각만큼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럼 결국 충치가 생기고 말죠. 그래서 움푹 패인 곳을 미리 메꿔버려서 패이지 않게, 그러니까 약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패인 곳이 없으면 음식물이나 치태, 세균들이 저류될 공간이 사라지는 것이고 결국 충치가 생기지 않는 것이죠.
음, 충치를 유발시킬 수 있는 전 단계라고 보면 되겠네요. 패임 현상이.
네네. 그렇죠.
이걸 미리 메꾸면 충치가 생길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모든 치아, 뭐 앞니부터 어금니까지 모든 치아의 치아 홈메우기가 가능한 건가요?
음, 치아 홈메우기 시술 자체는요, 홈이 있는 치아라면 모두 다 가능합니다.
음, 네.
하지만 이게 또 제한 조건이 있거든요.
어, 그래요?
네, 건강보험에서는 모든 치아를 대상으로 해주는 건 아니고요. 가장 잘 썩을 수 있는 치아만 적용을 해줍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바로 큰 어금니죠.
음.
어, 왼쪽 오른쪽 위아래 큰 어금니가 두 개씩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총 여덟 개의 큰 어금니 치아 홈메우기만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꼭 해주시는 게 당연히 좋은데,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는 않지만 어, 치아의 홈은 작은 어금니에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작은 어금니도 치아 홈메우기를 해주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렇죠. 작은 어금니는 보험 적용이 안 된다고 해서 그냥 참고 <laughs> 있으면 안 되겠죠.
네네. 네네.
충치로 이어져서 치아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일단은 홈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에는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건요. 이렇게 홈 메우기 같은 경우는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건지 아니면 여러 번 계속 좀 경과를 보면서 보완해 나가는 건지 뭐 이런 것도 궁금해요.
네. 음, 치아 홈메우기 재료가요, 간혹 가다가 탈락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음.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은 치과에 가셔서 검사를 자-, 받는 게 필요하고요.
네.
이제 만약에 치아 홈메우기 일부가 탈락되거나 깨졌다면 이 부분만 수리를 받으면 됩니다. 어, 이 경우에도 비용이 발생되긴 하지만 맨 처음 진료를 받으셨던 만큼의 비용은 아니고요.
음.
그보다는 낮은 비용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치아 홈 메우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충치를 백 퍼센트 예방할 수 있는 건 아닐 텐데요. 그렇다면 충치가 생겼을 경우 건강보험으로 치료가 가능한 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우선 건강보험으로 나이 불문하고 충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재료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어, 바로 아말감과 지아이라는 충치 치료 재료인데요.
네.
아말감은 많이 들어보셨죠?
네네네.
네, 아말감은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정말 대표적인 충치 치료 재료죠. 어, 대신에 뭐 색상이 금속이고 그리고 수은 때문에 어, 최근에는 진료를 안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치아와 유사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지아이로 치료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게 좀 단점이 하나가 좀 있어요. 이게 강도가 좀 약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어른들 같은 경우에 씹는 면에 지아이로 치료를 하잖아요. 그럼 식사 도중에 깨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네네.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이 레진이라는 재료가 이게 비보험 충치 치료 재료 중에서는 정말 대표적인 재료인데요.
음, 레진은 보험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 레진이 건강보험 적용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적용되는 조건을 꼭 알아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음. 어. 어, 굉장히 중요한 정보네요.
네네.
레진이 보험이 안 되다가 어, 되기 시작했는데 그 조건을 잘 알아보면 좋겠는데요.
네.
일단 정리해보면은 스케일링은 십구 세 이상이어야 되고 치아 홈메우기는 큰 어금니만 건강보험 적용이 되고 고등학생까지만 역시 적용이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렇다면 레진 치료, 말씀하신 이제 보험이 적용되는 저, 그 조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어, 어른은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어른은 안 되고요. 네, 그 치아는 유치 말고 영구치여야 하고요. 중학교 일 학년 생일 지나기 전까지입니다.
음.
네, 쉽게 생각해서 초등학생인데 영구치에 충치가 생겼다면요. 어, 레진으로 충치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는 거죠.
백 퍼센트 된다는 거죠?
네, 건강보험으로 레진 치료를 받잖아요.
음.
그러면 한 개 치아당 치료 비용이, 그러니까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이 이만 원대로 정말 확 낮아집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부담이 줄어들죠. 그러니까 만약 육 학년 자녀가 있다면 늦더라도 중학교 일 학년 생일 전까지는 치과에 가셔서 충치 검진을 꼭 받으시고요.
음.
충치 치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 건강보험 적용 시기가 하루라도 지나버리잖아요. 그럼 적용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하루 차이로 비보험으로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데 그 비용이 정말 몇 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어. 그러니까 꼼꼼하게 치과 가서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전에는 무조건 검진을 받아야겠어요. 이게 중학교 일 학년 생일 지나가지고 검사 받으러 갔다가 만약에 충치 치료해야 되면은 진짜 몇 배 이상의 비용이 발생하는 거니까요.
네. 네네. 네, 치과에 간혹 이렇게 정말 정말 안타까운 경우가 네, 있습니다.
하루 차이 뭐 이런 건가요?
네, 있습니다.
있군요. 네, 여러분 꼼꼼하게 체크하셔가지고요. 레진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 중학교 일 학년 생일 전까지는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정기룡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